안녕하세요. 오늘 주식시장에서 가장 뜨거웠던 종목 중 하나, 바로 비나텍 보셨나요? 하루 만에 무려 이십 퍼센트 넘게 급등했는데요. 도대체 비나텍이 뭐하는 회사길래 이렇게 올랐을까요? 아주 간단히 말해서 우리 미래 생활에 꼭 필요한 친환경 에너지의 심장을 만드는 기업입니다. 전기를 저장하는 장치와 수소차의 핵심 부품을 만들죠. 오늘 왜 이렇게 폭등했는지, 그리고 제가 어떻게 이 종목으로 삼십팔 퍼센트 수익을 냈는지 궁금하시다면 이 영상 끝까지 꼭 봐주세요. 본격적인 급등 이유를 파헤치기 전에 지금 바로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꾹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관심이 더 좋은 정보를 가져오는데 큰 힘이 됩니다. 자, 오늘 비나텍이 급등한 이유는 단순히 수소 테마가 좋아서가 아닙니다. 최근 뉴스를 종합해보면 핵심은 현재의 돈벌이와 미래의 성장성, 이 두 개의 엔진이 동시에 터졌다는 겁니다. 첫째, 비나텍의 주력 제품인 슈퍼커패시터라는 게 있는데요. 이게 쉽게 말하면 순간적으로 강력한 힘을 내는 보조 배터리 같은 겁니다. 최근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나 첨단 자동차 시장이 커지면서 이 부품 수요가 폭발적으로 늘고 있어요. 즉, 지금 당장 돈을 아주 잘 벌고 있다는 거죠. 둘째, 이게 진짜 중요한 파급 효과인데요. 바로 미래 먹거리인 수소 연료 전지 핵심 소재 분야입니다. 그동안은 기대감뿐이었다면 이제는 글로벌 기업들과 실제 협업하면서 눈에 보이는 성과가 나올 시점이 됐다는 게 전문가들의 공통된 평가입니다. 정리하자면 탄탄한 현재 실적 위에 폭발적인 미래 성장성까지 증명되면서 투자자들이 확신을 갖고 몰려든 겁니다. 저는 이러한 흐름을 미리 포착하고 차트를 분석했습니다. 전문가들도 전망을 아주 밝게 보고 있었고 저는 이때를 놓치지 않고 진입했습니다. 그 결과 오늘 이 급등의 파도를 제대로 타면서 무려 삼십팔 퍼센트라는 놀라운 수익을 달성할 수 있었습니다. 여러분도 급등주 매번 구경만 하고 계신가요? 앞으로 제이의 비나텍처럼 터질 급등 종목들, 그리고 제가 직접 분석한 실시간 타점 정보를 무료로 받아보고 싶으시다면 지금 바로 제 유튜브 채널 홈으로 들어오셔서 게시물 탭을 확인해주세요. 거기에 있는 링크를 클릭하시면 실시간 알짜 정보를 바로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오늘 수익 내신 분들 모두 축하드리고 저는 다음 대박 종목으로 찾아올게요.